안녕하세요 빵빵이 여러분, 망치돌이티비 망치입니다. 어, 오늘은 자동차 안에서 인사를 드리네요. 우리 구독자님 차인데 차종은 큐엠 식스입니다. 그 어떤 문제냐면 소리가 나요. 실내에 소리가 나는데 그 소리가 육십 한 오 킬로미터에서 악셀을 지그시 밟으면 팔십 킬로미터까지 올라가는 그 중간에 뭔가가 떠는 소리가 나요. 팔십 킬로미터가 넘어서면 소리가 또 안 납니다. 저보고 좀 꼭 해결해 달라 그래서 뜯을 거 어중간한 건 뜯을 건 다 뜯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최대한 찾아보려고 시운전 중입니다. 어? 여러분 안 나요 소리가. 근데 지금 어느 정도 뜯었는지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마 놀라실 겁니다. 소리가 안 나면 지금 탈거된 부품 어딘가에서 지금 아마 소리가 났던 것 같아요. 아, 난다 난다. 이게 뭔가가 맞다가지고 진동에서 떠는 소리거든요. 여러분들 보시겠습니까? 지금 이 글러브 박스서부터 해서 내측 전면부를 지금 다 뜯었습니다. 전면부를 다 뜯어서 지금 확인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소리가 소리가 딱 여기하고 여기 중간에서 나요 지금. 어, 일단 잡았습니다. 소리를 잡았는데 이게 참 소리라는 게 여러분 보실래요? 들리시나요? 이 스피커도 움직여요. 그리고 요 밑에 요 밑에 스폰지 됐는데 이 에어클리너 통 자체도 굉장히 지금 소음이 많이 나요. 그리고 방음판, 이 본네트가 울리거든요. 주행할 때는 울리는데 이 방음판 요 스폰지를 빼면 소리가 많이 납니다. 보실래요? 이 소리와 요걸 꼈을 때 어떤가요? 소리가 확 죽었죠? 그리고 기본적으로 요런 본네트 케이블 요 지금 앞에 볼이 있는데 요 볼이 있는데 볼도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닿는, 쇠 쪽으로 닿는 요런 부위에도 타이로 다 고정을 하고, 달 수 있는 소재의 부분들은 다 타이로 고정을 해가지고 움직임이 없이 작동을 하게끔. 이런 부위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런 부위도 많이 많이 움직여요. 지금 저희가 소리를 잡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정확하게 어디서 소리가 잡혔는지, 뭘 만지다가 소리가 잡혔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지금 가장 의심되는 친구가 이 친구입니다. 까울카바에 보면 이렇게 사각 핀으로 되어 있어요. 얘네가 고정이 잘 안되면 떨어요. 이 작업을 어떻게 했냐면 모든 부위에 막 움직일 만한 소, 어, 부분들은 테이핑을 다 했어요. 테이핑을 해가지고 찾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의심되는 게 저 까울 패널, 아니 까울 카바 고정 핀, 이 안에도 지금 다 뜯고 막 이런 위쪽 상단 에어 덕트 쪽, 이런 에어 덕트 쪽도 지금 맞닿는 부위라 이렇게 스펀지로 다 작업을 했습니다. 유리 역시도 이 앞쪽에 살짝 닿는 면이 있어서 여기 역시도 지금 다 스펀지로 커버를 했어요. 이쪽도 마찬가지예요. 이쪽도 지금 이 테이프를 왜 붙였냐면, 들리시나요? 얘네도 이렇게 떨 수가 있어요. 이런 단자도. 그래서 의심이 될 만한 곳은 다 테이프로 막고 타면서 일일이 하나씩 다 뜯어봤습니다. 그래서 제가 조립을 하고 아까 들려드렸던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일단은 거의 조립이 다 돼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계기판하고 이쪽 안쪽 커버 등등 몇 가지를 좀 껴, 꼈는데 일단 테스트를 또 한번 해야죠. 한두 가지 정도 다시 장착을 하고 그 다음에 시운전을 한 번씩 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 차는 왜 시운전을 하냐면 시운전 안 하면은 차가 안 움직이면 소리가 안 나요. 육십오 킬로미터 지나면서부터 팔십 킬로미터까지 그 사이에 소리가 나기 때문에 따라락 소리가 안 나죠. 일단 저는 괜찮은 것 같거든요. 나머지 부품을 장착을 하고 그리고 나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빵빵이 여러분들, 이 까울 카바 쪽이 가장 의심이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약간의 조치를 했습니다. 기존에는 이렇게 얇은 스폰지 같은 게 붙어 있어요. 근데 이게 다 떨어졌어요. 이쪽이 쭉 다. 그래서 뭐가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여기다가 <laughs> 여러분 문, 문풍지를 한번 붙여봤습니다. 문풍지 붙여서 지금 이렇게 다 한 상태고요. 까울 카바를 끼고 작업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이 까울 판넬에도 떨림으로 인해서 이런 도장면이 벗겨진 게 흔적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다가 테이핑을 해서 최대한 마찰이 안 되게끔 제가 조치를 나름 또 했습니다. 그래서 그래서 이제 한번 시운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발 아무, 아무 이상이 없길 바라겠습니다. 확실히 안 나죠?
안 나요, 안 나요.
그 까울 판넬 거기가 맞는 것 같아요.
네. 네, 그러니까 이거 아까 이거 예,
그죠? 응. 분명히 앞쪽 대시보드 쪽에서 소리 나던 소음이 어, 지금 확인해 본 결과 까울 판넬들이 떨었던 것 같아요. 까울 카바가 전혀 안 납니다. 야, 이런 맛에 그 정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사업소에서도 포기한 차, 차였습니다, 여러분. 그 사업소에서 이렇게 뭐 해보지도 않고 포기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그런 점이 조금 아쉽네요. 그래서 이제는 조립을 이제 샤샤샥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우, 근데 너무 많이 뜯어서 조립도 한참 걸릴 것 같아요, 여러분. 자, 빵빵이 여러분들, 다 완벽하게 조립이 끝났습니다. 소리 역시 다 잡혔고요. 그래서 어, 우리 차주님과 시운전을 한번 했는데 우리 차주님 너무 좋아하십니다. 자, 앞으로 QM6 그 관련된 내부 소음, 외부 소음 그런 부분이 있다 그러면 뭐 저한테 문의 주셔도 되고요.
제가 마무리해드린 차량은 그 소리 원인은 바로바로 까울 커버에 있었습니다. 그래서 테이핑하고 문풍, 문풍지? 그 스폰지로 된 그런 걸로 해서 작업을 마무리를 하니까 너무너무 조용하고 좋았습니다. 그래서 완벽하게 다 조립이 이루어졌습니다. 밑에 하단 카바서부터 실내 글러브 박스, 기어봉, 그 다음에 센터 콘솔, 그 다음에 계기판 등등. 자, 모든 게 다 마무리 됐습니다. 그래서 저 이틀, 삼 일째죠. 삼 일 동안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. 이놈의, 이놈의 소리가 어, 어디서 나는 소리인지 그냥 아주 걱정 많이 했는데 다행히 그래도 잘 마무리돼서 참 저도 이 정비사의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아주 보람을 느낀 그런 차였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 어, 우리 빵빵 여러분들 좋은 정보였으면 아시죠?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우, 힘들었습니다. 안녕.